여러분은 마귀와 마귀의 모든 행실과 마귀의 모든 유혹을 끊어버립니까?
예, 끊어버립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동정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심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일찍이 오순절에 사도들에게 내려오셨던 것처럼 오늘 견진 성사를 통하여 특별한 모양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시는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며 교회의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신앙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영광입니다.